안녕하세요 여러분, 퍼스널 컬러 컨설턴트이자 포토그래퍼로 활동하고 있는 먼지나방입니다. 오늘은요, 저희 스토그래피가 정말 애정하는 브랜드죠. 바로 헤라에서 블랙 쿠션 전 색상을 보내주셨습니다. 저번에 영상 올렸었던 실키 파운데이션도 정말 정말 잘 쓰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건 파운데이션이다 보니까 요즘엔 또 쿠션 많이들 들고 다니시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컨설팅 시에 이 헤라 쿠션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스토그래피에서 컨설팅할 때 가장 만족도가 큰 부분이 바로 이 베이스 부분이고요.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피부톤보다 절대 밝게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화사함은 색조로 주는 거지 파운데이션을 주는 게 아니에요. 이 부분에 관련된 컨텐츠는 저희가 전에 베이스 몸을 했던 게 있어요. 아직 안 보신 분들이 있다면 여기 아이카드 눌러서 꼭 보고 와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블랙 쿠션은 헤라 측에서 모두 그냥 지원해 주셨고요. 별도의 가이드와 비용은 없었다는 거 고지하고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고고싱! 헤라 블랙 쿠션은 워낙 유명한 효자템이죠. 케이스가 헤라답게 세련되게 바뀌고 여닫는 부분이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편하고 깔끔해졌습니다. 기존 블랙 쿠션이나 블랙 파운데이션보다도 제형이 얇아지고 무거운 느낌 없이 올라가서 이름만 같은 블랙이지 전혀 다른 제품으로 느껴졌어요. 밀착력이 높아 지속력도 좋았습니다. 컬러는 쿨 4개, 뉴트럴 7개로 13호부터 27호까지 총 11가지 다양한 컬러로 출시되었습니다. 웜 컬러는 안 나와서 이 부분이 조금 아쉬웠어요. 같은 호수끼리는 가장 최근에 나온 실키스테이 파운데이션과도 컬러를 비교해드릴 거예요. 같은 브랜드의 같은 호수더라도 파데랑 쿠션 그리고 제형에 따라 색이 다르니 구매 전에 꼭 저희 멘트 참고 부탁드릴게요. 13N1 포슬린 컬러는요, whitish 톤에 해당하는 아주 창백한 주황색입니다. 13호 피부톤을 가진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헤라 실키스테이 파운데이션 13N1보다도 많이 밝고 창백해진 컬러라 피부가 아주 아주 밝은 분이셔야지 사용 가능하실 거예요. 17C1 페탈 아이보리 컬러는요, 17호 밝기의 주황에서 붉은 주황빛 사이의 컬러입니다. 같은 호수의 실키스테이 파운데이션보다도 훨씬 밝고 붉은기는 좀 빠진 컬러예요. C라고 표기가 되어 있지만 많이 붉진 않습니다. 오히려 실키스테이 13N1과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17N1 아이보리 컬러는요, 15호 밝기의 주황 컬러입니다. 피부가 아주 밝으면서 붉거나 노란 쪽으로 치우치지 않은 창백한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아니 얘가 17C1보다 더 밝습니다. 실키스테이 파운데이션 17N1호보다도 더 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9N1 라이트 바닐라 컬러는요. 요 19호 컬러는요, 기존에 없었던 신규 컬러입니다. 17호에서 19호 밝기의 붉은 주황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블랙 쿠션이 더 밝은 느낌인데 이 컬러는 실키스테이 파운데이션 19N1호와 명도 단계에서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다만 실키스테이 파운데이션보단 아주 미세하게 붉은 느낌이에요. 21C1 로제 바닐라 컬러는요, 20호에서 21호 밝기 정도 되는 핑크빛 베이스입니다. 저희 컨설팅 시에 피부 측색 수치가 L값이 69에서 70이면서 pinky한 피부를 가진 분들에게 가장 많이 추천드렸던 컬러예요. 실키스테이 파운데이션 21C호보다 노란기가 빠져서 오히려 좋았습니다. 21N1 바닐라 컬러는요, 20호 밝기의 주황에서 노란 주황 사이의 컬러입니다. 채도가 낮아서 피부에 혈색이 없는 분들에게 가장 많이 추천드렸던 컬러예요. 같은 21N1호인데도 실키스테이 파운데이션 21N1보다 붉은기가 빠지면서 밝습니다. 23C1 핑크 베이지 컬러는요, 22호 밝기의 핑크 베이스입니다. 밝게 나온 컬러라 평소 23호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겐 밝게 뜰 거예요. 실키스테이 파운데이션 23C1보다 노란기와 채도가 훨씬 빠지면서 밝아졌기 때문에 실키스테이 23C1을 잘 쓰셨던 분이시라면 창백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23N1 베이지 컬러는요, 22호 밝기의 주황 컬러입니다. 실키스테이 파운데이션 23N1 컬러보다 밝아서 역시나 기존 호수대로 구매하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이 컬러도 결코 채도가 낮은 편은 아니었어요. 피부에 어느 정도 채도가 있는 분들에게 잘 어울렸으니 참고해주세요. 25N1 엠버 컬러는요, 23호에서 24호 밝기에 해당하는 주황 컬러입니다. 피부에 붉은기와 노란기를 어느 정도 둘 다 가지고 있는 분들이 사용하셔야 되는 그런 컬러예요. 기존 실키스테이 파운데이션 25N1호보다 밝으면서 채도가 조금 떨어졌어요. 하지만 요 블랙 쿠션 25N1호도 결코 채도가 낮지 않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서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27C1 라이트 허니 컬러는요, 25호 이하 피부를 가진 분들이 사용하실 만한 붉은 주황 컬러입니다. 이건 채도가 진짜 높았어요. 라이트 톤과 소프트 톤 사이의 살구색빛에 가까운 느낌? 이거는 기존에 없던 컬러라서 비교 대상이 없습니다. 완연한 봄 라이트 타입의 블러셔로 사용해야 될 만한 그런 느낌의 컬러였어요. 색깔 진한 거 보이시죠, 여러분? 27N1 허니 컬러는요, 채도가 굉장히 높은 어두운 주황색입니다.
붉은기, 노란기 자체가 굉장히 많이 돌기 때문에 피부에 채도가 진짜 높은 분이어야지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실키 스테이 파운데이션 27N1호보다 조금 밝지만 그렇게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저희는 27N1 이 허니 컬러를요, 피부가 진하고 어둡다 싶은 남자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쿠션 분석 좀 어떠셨나요? 도움이 좀 되셨을까요? 같은 호수더라도 제품 라인에 따라 컬러는 완전히 다르니까요. 저희가 해드린 멘트들 구매하실 때 꼭 한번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물론 피부 타입, 스타일링, tone and mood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까 여러분 테스트 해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는 컬러랑 톤이 아무리 잘 맞더라도 또 사용감이 또 내 피부와 맞지 않다 하시면 아무래도 호불호가 좀 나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 여러분 테스트 하시는 거 꼭 필수인 거 아시죠? 영상을 봐도 나는 내 파운데이션 찾기 너무 어려워, 정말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저희 영상 밑에 보시면 더보기란에 저희 먼지나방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 있으니까요. 그쪽으로 연락 주시고 예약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